평상시에도 맛있는 음식 먹는 걸 좋아하긴 했었는데요.
네.
사실 한국에 이미 너무 많은 맛있는 치킨집이 있는데 과연 우리가 해외로 간다면 거기서 얼마나 또 다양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치킨을 만나게 될까라는 약간 좀 설렘?
음.
기대 그리고 약간 호기심이 좀 발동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꼭 같이 가고 싶다고 해서 뉴욕에 다녀왔습니다.
아, 예.
사실 미국이 그 프라이드 치킨의 어떻게 보면 본 고장이잖아요.
예.
전 그곳에 가서 과연 한국에서 먹던 그 프라이드 치킨이랑 맛이 비슷할까 이랬는데 역시 집마다 다르고 근데 또 갔을 때 정말 한국의 그 프라이드 치킨이랑 맛이 정말 비슷한 곳에서 먹어보기도 했어요.
음. 음.
근데 확실히 우리가 익숙한 걸 먹어서 또 좋은 것도 있지만 기왕 제가 미국에 가서 가장 좋았던 점은 와, 이게 정말 또 다양한 소스, 처음 먹어보는 소스랑 곁들이면 치킨 맛이 이렇게 달라질 수도 있구나 라는 걸 전 미국에서 좀 경험을 하면서 아, 이번에 이 치킨로드를 통해서 한 번도 아직 그 한국에서 한국 치킨에 익숙한 분들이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소스를 개발해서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.
음. 음.
저희가 먹어본 것 중에 좋았던 거, 그렇게 해서 잘 다녀왔습니다.
아, 예.
<laughs>
아, 다행입니다. 예.
저희 다 이상한 거 하나씩 먹고 왔거든요.
예.
이상한 거 안 드셨어요?
이상한 건 아닌데 다 드시는 건데 전 뉴올리언스에서 악어 고기를 먹어봤어요.
어?
악어 고기.
악어 고기.
네.
아, 치킨 로드를 찍다가 악어 고기를 맛이 어떻던가요?
예, 거기가 악어 <laughs>
가방 맛 나나요? 가방 맛.
악어를 무슨 맛이라 표현해야 되지?
가방 맛이요? 예.
이게 사실 굉장히 원래 치킨이랑 식감이 비슷하다고 해서 좀 접해본 게 있어요.
네, 맞아요.
거기서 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. 근데 굉장히 낯선 맛이었어요. 이게 악어가 사는 곳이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낯선 맛이었다.
음. 어.
그건 방송을 통해서 저의 맛 표현이 좀 더 상세하게 나오지 않을까.
예.
처음 만들어본, 처음 먹어본 음식도 딱 그 숙소에 돌아와서 저희끼리 막 레시피 연구를 할 때 그대로 만드시거나 더 맛있게 만들어내시는 걸 보면서 너무 저도 믿고 같이 따라갔고, 또 저는 사실 이번 저희가 그 만들어낸 레시피가 시판이 됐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, 왜냐면 다 이걸 드셔보셨으면 좋겠는 거예요.
어. 아, 그 정도로. 어.
이 맛있는 거를. 이 맛있는 거 제발 사람들이 먹어봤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전 너무 신나게 이번에 참여를 했었어가지고 저희는 조금 그런 면에서 자신이 있습니다.
어. 예.
굉장히 맛있는 맛.